저렇게 걸리는 거야. 아주 살아있었어. 자, 다시 보기 해봐봐. 많이 너무 기계처럼 딱딱하단 말이야. 코미디극인데요. 여느 어떤 코미디극들이랑 다르다고 한다면 댄서들이 또 비트박서들이 힙합을 하던 친구들이 배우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그 친구들이 이제 연기 트레이닝을 통해서 연기로서 이 코미디 극들을 끌어나가고, 그리고 극에서 쌓여져가는 그 코미디들을 또 이제 그 댄스로서 또 비트박스로서 극적으로 또 폭발시키고 하는 열정적이고 또 웃음과 재미가 있는 감동도 있는 <laughs> 그런 코미디 극입니다. 네. 발소리 많이 내지 말고 꼭 짧게 하고 몸에 다 골고루 잘 긴장을 줘야지 덜 아프지. 허리보다 아까처럼 아까 가르쳐준 대로 뛰어다니게 되면 여기 허벅지가 더 당긴다고. 당겨서 당겨서 가야 돼. 발로 당겨서 당겨서 당겨서. 그렇지. 어? 조심스럽게 하나씩 디뎌서 가야 돼. 조심스럽게. 어? <laughs> 힘들지. 준비하는 거. 지금 다 당연한 듯이 찍고 당연한 듯이 다 버리고 당연한 듯이 다 하고 있으면은 어? 뭘 해도 다 재미가 없단 말이야. 저 더 들어, 더 누리면은 재는 게 어? 여기를 정확하게 여기다 점 찍으려고 하면은 요걸 재는 게 여기서 긴장감이 딱 생기잖아. 어? 그래갖고 딱 꽂는 게 어? 근데 이게 재는 이 긴장감이 없이 그냥 니네는 그냥 자동방으로 딱 꽂는다고. 어? 그러니까 이걸 더 주라고. <laughs> 더 주라고 긴장을. 어? 그래서 그 긴장을 더 주라고. 이제 막 공연을 올라갈 신입 배우들인데요. 지금 마지막 좀 다듬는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 방금 연습을 하시는 천둥신이에요. 우리 그러니까 그냥 속히 천둥신이라고 부르는데, 이 친구들이 천둥 소리에 맞춰서 땅굴을 파요. <laughs> 곡괭이로 삽으로 땅을 파갖고, 그래서 땅굴을 통해서 이제 탈출을 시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지금 천둥에 맞춰서 은밀하게 이제 땅굴을 파서 이제 탈출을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네.
그렇지. 얼마만큼 농도 있게 그 코미디들을 소화를 해내느냐에 따라서 극이 굉장히 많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배우들의 연기력이 가장 중요한 그게 포인트고, 그래서 지금도 배우들이 굉장히 많이 연기들이 늘었지만 지금도 더 질 좋은 코미디들을 해내기 위해서 끝없이 계속 트레이닝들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일단 땅굴로 탈출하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어떻게 가장 극적으로 표현을 할 수 있을까라고 많이 고민을 했었고, 근데 인형을 쓰기로 이제 생각을 하고 나서도 가장 적정한 인형 사이즈들과 액팅들을 이제 고민을 해내기 위해서 많은 연습과 시간들이 필요했고요. 그래서 그 많은 시간과 노력과 또 연기 연습 끝에 지금 가장 저희 공연에서는 가장 하이라이트 씬이 된 것 같아요. 네.
너희들은 포위됐다. 너희들은 포위됐다. 두 손 머리 위로 들고 천천히 바닥으로 엎드려. 두 손 머리 위로 들고 천천히. 아.